아멘. 할렐루야. 어, 복된 주일입니다. 어제는 정경식 안수집사와 오영수 권사의 딸인 정은서 양이 어, 탁준우 목사, 담임 목사, 담임 목사님의 기도와 축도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결혼을 했습니다. 그곳에 참여한 저 역시도 축복하는 마음으로 맛있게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 결혼식이 끝난 이제 신랑 신부가 너무 행복한 모습으로 어, 축복회로 온 많은 사람들에게 인사를 드리면서 다니고 있었습니다. 특히 한 사람 한 사람의 아내가 된 정은서 양은 깨방정을 부리며 막 웃으면서 이렇게 손을 하면서 인사를 다니고 시작했습니다. 너무 행복하게 손을 흔들며 하하하 웃으며 다니는데 만약 모르는 사람이 그랬으면 신고할 뻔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그렇게 행복하냐고. 그랬더니 제 말은 들리지도 않는지 계속 웃으면서 갈 길을 가는 겁니다. 어, 나를 무시하는 건지 어, 나중에 꼭 해명이 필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너무 행복해서 아무것도 안 들리는 거겠죠. 그 모습을 보면서 든 생각이, 그래, 결혼은 역시 콩깍지가 씌이고 다른 사람 말이 안 들려야 하는 것이구나. 여기 모인 청년들이 눈이 닫히고 귀가 닫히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눈이 뜨이고 귀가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맞습니다. 결혼은 행복한 겁니다. 오직 신랑은 신부만 보이고 신부는 신랑만 보이는 결혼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지금 이 자리가 예수님과의 결혼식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가장 복되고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예수님만 보이고 예수님의 말씀만 드리는 시간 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한 사람의 한 영혼을 위한 결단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야곱은 우리가 알다시피 아버지 이삭과 형 에서를 속이고 장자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화가 난 에서는 야곱을 죽일 생각을 가지고 되었고, 어머니와 아버지의 뜻을 따라 그 화를 면하기 위해 집을 떠나 외삼촌 라반을 찾아왔고 함께 한 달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라반은 아무리 조카라고 해도 그냥 부려먹는 것이 그랬는지 내 품삯을 정하라고 합니다. 그때 이삭이 야곱에게 지시한 것이 있는데 가나안 여인이 아니라 외삼촌 라반의 딸들 중 결혼을 하라고 했고, 그 중에서 어, 두 딸이 있었는데 곱고 아리따운 라헬을 더 사랑하였으므로 품삯은 필요 없고 라헬을 위하여 칠 년을 섬기겠다고 말합니다. 본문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얘가 비록 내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얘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칠 년을 섬기리이다. 아멘. 참 대단합니다. 한 사람을, 한 영혼을 얻기 위해 칠 년을 무보수로 일하겠다는 뜻 말입니다. 지금 혹시 미아교회 학생 중에 어, 원래 고삼 학생들이 있는 걸로 아는데 하선이랑 주혜가 고삼이죠. 수능이 얼마 안 남았더라고요. 원래는 오늘 오면은 이렇게 제가 수능을 잘 보는 방법을 비결을 알려주려고 했는데 그래도 부모님이 계시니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수능을 만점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제를 잘 보고 답을 맞추면 됩니다. 참 쉽죠? 이 말은 하루아침에 잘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것입니다. 열매, 우리가 흔히 알듯이 열매를 얻으려면 일 년의 기다림과 많은 수고가 필요합니다. 근데 심지어 그것도 농사를 짓는 사람들은 일 년을 수고하는 게 아니라 그 땅을 만들기 위해서 몇십 년 동안 그 땅을 가꾸고 또 거름도 주고 해서 만들어진 땅이어야 농사가 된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수능은 단 하루를 위해 십이 년을 노력합니다. 십이 년 동안 아니면 더 유치원 때부터 열심히 노력한 결과를 하루에 어, 열매를 맺습니다. 그런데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얻기 위하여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는 수고는 하물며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야곱은 한 사람을 얻기 위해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말도 안 되는 조건을 제시합니다. 사실 우리라면은 그냥 보수는 보수대로 받고 열심히 레아에게 구애, 구애를 하든 작업을 하든 열심히 해서 결혼을 하려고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굳이 왜 그렇게까지 한 걸까요? 바로 이 질문이 답입니다. 야곱은 한 영혼 얻기, 한 영혼을 얻기 위해서는 이렇게까지라도 해야 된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내가 굳이 나도 어려운데, 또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 보면은 복음을 전하다 보면은 좋은 반응도 있지만 내가 이런 대우를 받으면서까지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그런데 그렇게까지 우리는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내 기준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도 쟤는 왜 저렇게까지 하는 거야? 저 사람은 왜 저렇게까지 하는 것일까? 라는 의문이 들 정도로 우리는 선을 넘을 수도 있어야 합니다.
나는 아저씨라는 예전에 드라마가 있는데 거기에서는 가난한 소녀 가장과 평범한 직장인의 어, 살아가는 삶 가운데 그런 내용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대화를 합니다. 이제 평범한 직장인이 그 소녀 가장을 약 조금씩 도와주고 있는 상황 가운데 이 소녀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 인생 중에 날 도와준 사람이 하나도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요. 많았어요. 도와준 사람들은 반찬도 갖다 주고 쌀도 갖다 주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까지는 다 도와줘요. 그런데 네 번이 지나면 다 도망가요. 왜냐하면 나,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인생을 경멸하면서 말이에요. 이렇게 퉁명스럽게 도와주는 사람에게 어차피 당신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도와주고 도망갈 사람 아니냐. 이런 경험 나도 많다. 그런데 이 사람은 어 이제 나중에 시간이 지난 뒤에 그 소녀 가장은 이 아저씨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저씨가 처음이었어요. 네 번 이상 도와준 사람. 소녀 가장의 메마른 삶의 한 줄기 빛이 되었고 결국은 그 드라마의 결말은 편안에 이르렀다라는 그런 내용인데 이 대화 속에서 저는 저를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나는 어디까지 해보았는가? 얼마나 해보았는가? 한 영혼을 위해 칠 년은커녕 일곱 시간을 써본 적이 있는가? 생각해보니 나도 소녀가장이 말했던 네 번 도와주고 도망갔던 사람이 아니었는가 생각이 되었습니다. 몇 번 해봤다고 전도했다고 생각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그러니 그들이 보기에도 내가 그런 사람으로 보였겠구나, 조금 하다가 도망가는 사람으로 보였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저도 매번 그랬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저도 뜨거웠을 때가 있었습니다. 특히 군대에 있을 때 맞으면서 교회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주일뿐 아니라 수요 예배, 새벽 기도도 나갔습니다. 그때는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여전히 구타가 남아있었고 부조리가 있었을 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예배의 자리를 지켰고 대신에 남들보다 다른 일에 있어서 두 배, 세 배 열심히 하였고 꾸준 일이 있으면 맡아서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선, 선임들과 후임들이 보기에 아, 한 번, 두 번, 세 번 하다 말겠지. 저러다가 지쳐서 안 하겠지. 교회 내가 그동안 봐왔는데 크리스찬이라고 말했던 사람들을 다 변하더라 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일 년이 넘도록 변하지 않는 모습과 계급이 올라가도 끝까지 후임들을 섬기고 선임들도 섬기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었을 때 중대에 삼십 명의 사람이 있었는데 이십 명이 매주 같이 가서 예배드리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저는 사실 군종으로 들어간 것이 아닌데 중간에, 중간에 갑자기 군종이 되는 경우는 드문데 제가 군종이 되었었습니다. 그때를 생각해보니 그렇다면 그때와 지금 제가 다른 점이 무엇일까요? 물론 그때보다 살이 많이 쪘습니다. 나이도 들었습니다. 그때랑 다른 점이 근데 무엇인가 생각해 보았는데 저는 말씀 속에서 답을 찾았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이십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아멘. 바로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야곱은 한 사람을, 한 영혼을 얻기 위해 이해가 가지 않을 정도의 결단을 내렸고 무려, 무려 칠 년 동안 열심히 헌신했습니다. 그리고 그 칠 년이 며칠처럼 느껴졌다고 말합니다. 할렐루야. 여기 다들 결혼한 배우자들도, 아, 결혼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그런 경험이 다들 있으시죠? 주여. 지금과 처음 만났을 때 분명히 다를 것입니다. 그렇다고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죠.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지만 그때의 사랑과 분명히 어, 다른 사랑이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봤을 때 야곱이 그렇게까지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사랑하는 까닭에, 까닭에. 할렐루야. 이것이 전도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절대 선을 넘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사실 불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를 위해 가장 많이, 가장 먼저 기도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그 마, 사랑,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랑의 마음이 내 안에 없다면 전도는 형식이 되고 여러 일 중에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도 가장 귀찮고 가장 어렵고 가장 보람이 없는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사랑이 있을 때는 말로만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삶으로 새겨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여기에 저를 어제 보고 또 오늘도 보는 분들이 있어서 이제 아침에 근데 목사님께서 다 광고를 하신 것 같습니다. 사실 모르게 아무도 모르게 오려고 했습니다. 저희 한금옥 권사나 김기돈 장로도 모르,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온다고 말하면 다 도망갈까 봐, 아 오늘 담임 목사님이 아니시구나 해서 안, 안 들어올까 봐 비밀로 하고 오려고 했는데 이미 다 소문이 났네요. 예, 사실 담임 목사님이 아까 말씀하셨듯이 많은 사역을 열정적으로 감당하시고 항상 성도님들과 교회를 위해 기도하시는데 결국 어제 피곤함으로 코피가 나시는 것을 본 사모님이 목회자에게 가장 복된 말씀의 자리를 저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사모님이 목사님을 사랑함입니다. 사모님이 얼마나 목사님을 사랑하시는지 커피를 보자마자 저에게 내일 오셔야겠다고. 할렐루야. 사모님이 전도왕인 이유는 다른 게 없습니다. 그 비결은 오직 사랑입니다. 할렐루야. 올해 추수감사절 새생명 축제에는 다른 분이 사랑의 주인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 때문에 우리의 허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였습니다. 그러니 사랑 없이 무엇을 하겠습니까? 무엇을 한들 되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어디까지 할 수 있나 이 말은 사랑의 척도가 될 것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그렇게 하지 못할 테니까요. 혹시 새생명 축제 대상을 정하셨습니까? 할렐루야. 제가 미아교회에 있을 때 보니 먼저 대상을 정하는 것부터 고민에 빠지는 성도들이 많았습니다. 도대체 누구를 전도해야 되는가? 어떤 사람을 전도해야 되는가? 그것을 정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우선적으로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대상이 없다는 말은, 내가 전도해야 될 대상이 없다는 말은 나는 아무도 사랑하고 있지 않다는 말과 같습니다. 나는 사랑할 마음이 없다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전도가 힘들죠. 사랑하는 사람과 살아도 힘들 때가 있는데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이해하고 섬기려고 한다면 그것보다 어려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그 사랑이 부흥하고 회복될까요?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것이 없나니. 아멘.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는 것입니다. 미아교회 이천이십삼 년 표어로 알고 있는데, 내가 그 안에, 내가 그 안에 계실 때 우리가 그 사랑을 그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여전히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샘솟지 않고 있다면 아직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지 않는다는 말과 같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무서운 것입니다.
표어 말씀처럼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우리 마음속에 영혼을 향한 사랑이 불타고 있지 않다, 않다면 이것은 무서운 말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거하지 않는 것과 같다는 말과 같다는 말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당장, 당장 불을 붙여야 합니다. 영혼의 불을 붙여야 합니다. 그러려면 먼저 첫째로 교회와 예배와 기도에 붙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 말고는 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렇게까지 사랑하는 마음으로 야곱은 라헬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그렇게까지 한다는 소리를 들으며 했던 결과가 좋아야 하는데 세상이 또 만만치가 않습니다. 야곱은 믿었던 외삼촌에게 사기를 당합니다. 약속대로 칠 년을 보냈고 그 당시 풍습대로 첫날 밤을 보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 라헬이 아니라 레아가 침실에 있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오 절입니다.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이 어찌 됨이니이까? 야곱이 황당하여 물었습니다. 그런데 라반은 뻔뻔하게 어찌 언니가 있는데 동생부터 시비를 보내겠냐며 이것이 우리의 풍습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사실이라면 처음부터, 처음부터 칠 년 전에 야곱에게 말해 주었어야 하지 않았을까요? 이, 이래서 우리가 계약서를 잘 써야 하는 것입니다. 물에 빠진 사람 구해줬더니 보따리 내놓으라는 하는 것처럼 칠 년 동안 열심히 일했는데 아마 일을 잘했겠죠. 그러니까 더 칠 년 동안 일을 하라고 한 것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야곱이, 라반이 그동안 야곱을 보았을 때 라헬을, 라헬을 위해서라면 아, 간도 내놓을 놈이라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라헬을 미끼로 칠 년을 더 부려먹어야겠다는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칠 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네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칠 년 동안 섬길지리라. 아멘. 우리가 열심히 남을 섬기고 또 복음을 전하겠다는 이유로 또 사랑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으로 섬김을 나눴을 때 그것을 이용하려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걸 핑계 삼아 아, 해봤자 또 낙담하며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거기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야곱에게 칠 년이 아니라 십사 년을 요구했다면, 이십 년을 요구했다면 야곱이 멈췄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야곱은 분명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이 여인을 내 여인으로 만들겠다. 그 시간이 걸리더라도 어떠한 수고가 들더라도 그 한 영혼을 내 사람으로 만들겠다는 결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우리에겐 그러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칠 년이 걸릴지 십사 년이 걸릴지 평생이 걸릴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다 못해 이십 년이 걸렸는데 죽을 때까지 했는데 안 될 수도, 우리 눈앞에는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열매를 맺어주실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야곱이 만약에 별로였다면 이 라반은 두 딸을 다 야곱에게 줄 생각을 안 했을 것 같습니다. 야곱이 라헬을 달라고, 달라고 했을 때 말한 것처럼 타인에게 주느니 너에게 주는 것이 좋다고 한 것처럼 믿을 만한 야곱에게 두 자매를 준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것은 라반의 생각이고 야곱은 원하는 결말이 아니었습니다. 야곱은 라헬만 바라보고 칠 년을 일했고 또 라헬만 바라보고 다시 칠 년을 일할 것을 결단합니다. 이렇게 봤을 때 십사 년 중에 칠 년은 낭비한 것처럼 보입니다. 헛날린 것처럼 보이고 사기당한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의 기준으로는, 우리가, 우리 일반적인 기준으로는 맞습니다. 헛수고이고 사기당한 것이 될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이십구 장 삼십오 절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아멘. 야곱에게서, 야곱과 레아 사이에서 이제 아들을 낳기 시작하는데 유다가 레아를 통해 태어났고 유다에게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게 됩니다. 할렐루야. 남들이 생각하기에는 헛수고한 칠 년이 오히려 가장 큰 은혜로 결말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그럼 또 라헬을 사랑한 것이 헛수고냐? 그것도 아닙니다. 그 사람을 사랑하고 헌신했기 때문에 레아라는 여인도 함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세상에 어떤 아버지가 망나니에게 두 딸을 맡기겠습니까? 그만큼 야곱이 칠 년 동안 한 헌신과 사랑이 라반의 마음을 산 것이고 두 딸을 주었다고 봅니다. 이것을 볼 때 원했던 곳에서는 열매가 없고 엉뚱한 곳에서 열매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당장에 아무런 열매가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사기당한 것 같이, 내가 이용당한 것 같이 허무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님들, 전도에 관하여 이 말을 반드시 들으셨을 것입니다. 전도에는 실패가 없다.
할렐루야. 왜냐하면 전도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실패가 없으므로 전도는 하는 것 그 자체가 성공입니다. 그런데 만약 실패가 있다면 사랑과 헌신이 없이 시작한 것이 실패의 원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이제 추수감사주일까지 남은 시간이 많지는 않지만 기도로, 사랑으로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물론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우리가 살아야 하는 것을 맞습니다. 하지만 내일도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준비하고 또 결단하고 미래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헌신을 본받아 더 헌신하고 더 사랑함으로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에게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말씀의 은혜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십일월 십구일 추수감사주일에 새생명 축제로 탁규로 담임 목사님